이쁘네. 옛날 디자인인데 이거. 사무이.
제가 열심히 했던 것들도 있어요, 여기.
그러니까 옛날 디자인도 있고
지금 한 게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 게 조금 화려해졌지?
네.
일단 하나 업어가야겠다. 형도 있음 마. 알탕 Bro. 오랜만에 또 몬스타즈 사무실 왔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 근데 이뻐졌어 진짜 아란이. 전부 다 이뻐졌다고요.
진심 맞으세요?
<laughs>
진짜요?
진짜 이뻐졌어. 또 오랜만에 왔으니까 코이랑 또 얘기를 한번 나눠야겠죠. 또 진심 어린 충고 같은 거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코 대표, 형이 요새 조회수가 좀 안 나오는데 진심 어린 또 충고를 한번 해줄래?
충고하다 또 욕먹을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영상 보니까 무지하게 혼났던데? 성대모사도 잘하시던데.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뭔 얘기냐면 예전에 내가 초창기 이제 유튜브 시작할 때 코이가 이제 막 열심히 안 한다고 막 잔소리하고 막 그게 있거든.
네.
나도 그 전적이 있으니까 <laughs> 어제 영상을 보니까 또 그 생각이 나더라고.
아,
근데 내가 영상마다 너무 잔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승진이 채널에서도 막 꼰대처럼 얘기하고 있지, 네 채널에서 꼰대처럼 하고 있지, 알탕형 채널 꼰대처럼 하고 있지.
맞아.
내가 너무 꼰대 같은 것 같아서
그 꼰대처럼 나온 게 제 영상이 시초거든.
나 막 다 혼내고 다녔거든. 잘 되라고.
잘 되라 그런 거는 맞으니까.
그래.
근데 이제 구독자분들은 그러지.
응.
건방지다. 그런 사람 있었죠, 형.
아,
많았잖아요.
그치.
그래서 내가 웬만하면 영상에서는 조언을 잘 안 하려고 해. 욕먹을까봐.
아, 영상 밖에서는 장난 아니시잖아요.
장난 아니지.
잘 되고 있어, 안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요. 근데 신기한 게 말 들으면 저희 잘 나와요. <laughs> 할 말이 없어요.
그래도 유튜브 7년 차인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영주 같은 경우는 초반에 뭐라고 해야 되지? 마찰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때까지는 영주가 조금 몸에 힘이 들어가 있었어. 그래서 이거를 빨리빨리 소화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아직까지는 본인 스타일대로 하려고 그런 것들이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영주 한번 시원하게 울리고 나서 제가 영주한테 그랬어.
그래 일단 네 스스로 한번 깨달아봐라 라고 해서 한 달간은 제가 거의 관여를 안 했어요. 찍던지 말던지 본인 스스로 느낀 게 있어야 되니까.
초창기에는 진짜 고민 많았죠. 뭘 찍어야 되고 어떻게 찍어야 되고 막 모르니까.
맞아요. 사실 솔직히 그냥 초창기 하기 전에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여기 몇 년을 살았는데 이런 자신감이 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나만 재밌고 <laughs> 이게 힘든 거예요.
맞아, 맞아.
유튜브 하면서 멘탈이 제일 무너질 때가 뭐냐면 나는 이거 찍으면 사람들 너무 재밌어 할 것 같은데 했는데 조회수가 연달아서 땅땅땅땅땅 안 나오잖아요.
맞아.
그때 멘탈 나가는 거예요.
그렇지.
영주가 자기는 아 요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막 자기는 컨텐츠가 많대. 그래서 전 내버려뒀죠. 근데 조회수가 이제 안 나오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점점 멘탈이 흔들리는 거예요.
처음에 막 자기가 생각했던 대로 또 찍어보고 뭐 했다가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막 이렇게 찍으면은 나올 거야. 막 저렇게 찍으면 나올 거야. 근데 이제 돌아오는 거는 텅텅 빈 조회수.
<laughs>
그런데 본인이 진짜 고민 많이 해서 찍었을 거야. 그래서 네가 이제 잔소리가 들어오니까 펑펑 울면서.
나는 열심히 했는데.
<laughs> 근데 충분히 어제 영상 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네.
저는 형 오늘 조언 안 하고 싶어. 영주한테 제가 <laughs> 조언을 많이 했으니까 그걸 영주한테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영주한테 물어봐요. 뭐 여러 가지 것들. 저는 하도 많이 얘기를 해서 영주가 이제는 형한테
이제 코 대표가 잔소리했던 것 중에 뭐 조언해 줄 만한 저한테.
제가 조언을요?
제가 조회수가 더 안 나와요.
제가요.
응, 응.
알탕.
코 대표한테 들은 걸 나한테 전달을 해달라.
<laughs> 성대모사 한번 해줘. <laughs>
영상은 제목, 썸네일 그 두 가지가 답이야.
응.
제목, 썸네일, 너 이거 사람들이 봐, 안 봐? 봐, 안 봐?
이렇게 혼났구나.
예. 그리고 제목
그 방금 했잖아. <laughs>
카카오톡에 써! 나한테 보내기 빨리 해! 네가 제일 많이 보는 거에 써놓으란 말이야. 하루에 10번이고 100번이고 머릿속에 집어넣으란 말이야. 이렇게 하면 돼요.
야, 밑도 끝도 없이 그렇게 하면 내가 너무 사이코패스 같잖아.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도 제목, 썸네일은 중요하다를 카카오톡에 저한테 보내기를 해놨어요.
네.
제가 뭐라고 했냐면, 그러니까 수시로 컨텐츠가 떠오르면 저는 항상 나한테 보내기로 해서 제가 뭐 어떤 생각나는 거 있으면 저한테 카톡을 보내요. 그럼 이제 생각날 때마다 수시로 그걸 이제 보면서 아 이거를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게 이제 포장을 할까라는 고민들을 항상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습관들이 이제 저 스스로 이제 드러났는데 영주한테도 제가 아, 그런 습관들이 필요하다. 내가 이제 옆에서 얘기해 주는 것들을 이제 그냥 들으면 다 까먹을 거예요.
그렇지.
근데 그냥 듣고 있길래 제가 그랬죠. 오늘 영주야 이거 카톡에 적어놔. 너한테 다 보내게 해놔 하니까 오빠 나는 메모장에 해놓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영주야 제일 많이 사용하는 어플을 네가 이거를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된다. 메모장을 우리가 자주 들여다보지 않잖아요. 그거 적어놓고 나중에 까먹을 경우가 많아요.
나도 이렇게 노트에서 다 적어놓거든.
이러시면 안 돼요.
응.
이러시면 안 되고 노트는 안 되고 카카오톡 나에게 보내기를 해야 돼요.
어. 오케이.
이거 안 돼요.
아니, 나는 이걸 자주 들여다보니까.
아, 그래도 안 돼요.
아, 알았어요.
네, 카카오톡 나에게 보내기로 해야 돼요.
카카오톡. 네, 고마워요. 또 뭐 해주고 싶은 말.
<laughs> 제가요?
아, 요즘 알탕형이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서 이제 좀 고민이 많다 하더라고.
아, 여사친 혹시 있으세요?
베트남?
네.
예, 그 얘기는 하지 마. <laughs>
아, 코이 오빠가, 이거 제 이야기, 제 생각이 아닙니다. 코이 오빠한테 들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게, 코이 오빠가 저한테 처음에 영주야, 바다, 편의점, 회사, 식당 10가지 키워드를 줬어요.
음.
여기에서 네가 일어날 수 있는 일을 다 적어봐.
음.
그래서 항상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라고 했어요.
넌 그런 얘기는 나한테 현실적으로 얘기를 안 해주냐?
형은 채널에 제가 지분이 없잖아요.
아, 지분 있어야 되는구나.
아, 근데 잘 안 만났잖아요, 형은.
지금 바쁘기도 하고, 너도 바쁘고, 막, 그 막 연예인도 오고, 막 대형 유튜버들 오고.
아, 맞아요.
영주는 어쨌든 몬스타즈 안에서 키우고 있는 유튜버기 때문에 영주한테는 사실 쓴소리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진짜 꼰대처럼 보일까봐 저도 조심하려고 하는데 영주한테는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다 저의 경험이라
그치. 내 영상 보면은 베트남어도 잘 하시고 그러니까, 그리고 일단 텐션이 하이잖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오히려 전 죽이라고 주문했어요. 영주야, 조금 죽여야겠다.
아,
네, 너무
조금
음.
하이여서.
내려놔야겠다.
제 채널 가끔 보세요?
네, <laughs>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네, 해도 해요.
응.
아까 코이 오빠가 <laughs> 진짜 죄송해요.
<laughs> 얘기해, 얘기해.
어, 괜찮아.
그런 거 얘기해.
코이 오빠가 아까 <laughs> 한 달간 뻘짓했다 했잖아요.
어, 어.
근데 제가 그때 한 달에 간 곳을 다 알탕형이 가셨더라고요. <laughs>
내가 전에 간 곳.
그러니까 제가 이거 진짜 좋다 하고 여쭤보면요, 딱 가셨더라고요.
내가 다 갔다고.
네, 그래서 어느 순간 제가 하고 있는 컨텐츠가 똑같은 거예요.
메콩 투어를 또 가셨더라고.
네.
제가 하지 말라는 거 다 하고 있더라고.
근데 네, 맞아요.
그걸 내가 다 했는데.
단지 단순하게 베트남을 보여준다. 절대 컨텐츠 없어요. 코이티비는 예전에 베트남 소개 아니면 정말 정말 1차원적으로 어떤 음식이 있으면 그거를 소개를 했어요.
맞아.
근데 그런 시대는 이미 4, 5년 전에 다 끝났어.
근데 그걸 내가 하고 있었는데 그걸 영주 씨가 또 한 거야.
네.
이거는 뭐냐면 게으른 거야. 왜냐? 남들이 밟아온 길을 그냥 그대로 가려고 하는 게으름인 거야. 내 기준에서 봤을 때.
음.
그러니까 조회수가 안 나오는 거야. 왜냐? 남들이 다 찍은 거 다시 한번 찍고 있는 거거든.
모르고 갔죠?
하신 거요?
어.
네, 다 사전조사를 여기서 해가지고.
이게 우리가 1차원적으로 이제는 생각하면 안 돼. 이제 유튜브도 구독자들 수준이 굉장히 많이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일부의 구독자분들은 아마 형한테 칭찬을 많이 할 거야. 아, 정보 줘서 역시 진정한 베트남 유튜버는 알탕형이다, 이런 댓글도 많을 거야.
많지.
그죠? 좋은 게 아니야. 여기에 위험한 함정이 있는 거야. 물론 나한테도 해당되는 얘기고. 왜냐면 알탕형은 지금 수익이 안 되니까 죽을 맛이야.
아니, 수익은 있는데 적자가 나서.
죽을 맛이라고.
아,
근데 구독자 입장에서는 단지 그런 정보성 주는 거에 대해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근데 조회수가 증명하는 거야.
내가 수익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자, 연으로 따질게요.
네,
그러면은 한국 사람들이 관광 오는 철이 있잖아요.
네, 네.
7월에서 8월, 12월에서 1월, 2월. 그러면은 조회수가 이렇게 갔다가 가을에 또 떨어졌다가 겨울에 이렇게 올라가.
아,
그러니까 어떤 달은 이익이 나는 날이 있고 어떤 달은 이제 적자가 나는 날이 있고, 이게 완전 이래, 1년.
완전 여행객 대상인가 봐요.
그러니까 이게 좀 컨셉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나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베트남을 1차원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저는 그거를 중심에 두지 않아요. 제 일상에서 벌어지는 내용을 중심에 두고 그것들은 도울 뿐인 거예요. 당연히 코이티비도 기복이 있죠. 왜냐면 유튜브 안에서도 한 채널의 알고리즘 다 밀어주지 않아요. 그걸 줬다 뺏었다 잘해, 유튜브가.
음,
그래서 평상시처럼 찍었는데 어느 달은 알고리즘 다 뺏겨갖고는 조회수가 곤두박질 치는 날도 있거든. 근데 기복은 있어도 그래도 코이티비는 계속 가잖아. 내 갈 길은 계속 간단 말이야.
나도 2년 정도 되니까 매니아층이 생기다 보니까 정보도 고맙지만 이제 내가 궁금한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것만 찍지 말고 형 일상을 좀 보여줘요 막 이런 사람들도 있고, 형 혼자 막 여행을 한번 떠나봐요 막 이런 분들도 계시고, 이걸 캐릭터 한번 시켜볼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음, 음, 음,
근데 진짜 팩폭을 하자면 사람들은 형에 대해서 <laughs> 궁금해하지 않을 거예요.
아니요, 궁금해하는 분들 계셔요.
아니요. 일부가 궁금하지 대다수는 베트남에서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지내는지에 대한 정보가 필요한 거예요.
아, 뼈 맛있어.
지금 예를 들면 아란이가 지금 당장 코이티비에서 인기가 있다고 해도 제가 그냥 컨텐츠 없이 아란이 찍잖아요. 조회수 하나도 안 나와요.
음.
아란이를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포장할까라는 그 컨텐츠가 필요한 거예요.
좋아, 란.
그죠?
란 씨.
조아란.
<laughs>
그러니까 그 컨텐츠로 조아란을 더 재미있게 입히는 거예요. 그 맞는 옷들을 계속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음,
지금 형한테도 부족한 거는 형한테 맞는 옷이 지금 없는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정말 그냥 쌀국수 먹으러
나 혼자 나오잖아.
맞아, 어려워.
가고 쌀국수 여기가 맛이 어떻고 그거 누가 궁금해요? 이제 쌀국수 맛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요? 반미 맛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요?
그래도 안 먹어본 사람 많아.
안 먹어본 사람 있죠. 근데 영상으로 어떻게 맛을 느껴요?
그러지.
혼자 하시니까 더 힘드실 것 같아요.
대식이도 있지만 말벗이 있지만 조금 어떻게 보면 이제 컨텐츠적으로 좀 약간 이제 진짜 부재가 왔다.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베트남을 소개한다? 저는 이제 이거는 끝났다고 봐요. 그렇게 하는 유튜버들은 지금 절대 살아남지 못할 거라고 봐요.
너무 많기도 해.
나중에 콜라보 한번 해요.
아, 좋습니다.
내가 밥 살게.
아, 저 좋아요.
먹는 거 찍지 말라고 했는데 <laughs> 먹는 거 콜라보 하자고 했어.
저 좋아요.
그러니까 먹는 거를 그냥 이 둘의 얘기 속에 입히는 거예요. 그냥 두세 번 정도는 더 꼬아줘야 돼요. 더 재미있게.
그러니까
식당 찾았다고 해서 거기 가는 거는 그건 게으른 사람들이 하는 거. 진짜 그냥 뭐 너무 너무 날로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물론 나도 날로 먹은 건 있지. 근데 그냥 인터넷에 나와 있는 그냥 목록 찾고 나 여기 가야지. 그래놓고 조회수가 많이 나오길 바라는 거는 진짜 날로 먹는 거야. 그거는 너무 게으른 거야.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오늘.
그래서 많은 고민이 더 필요하다.
매일매일 고민하는데도 또 많은 고민이 필요한 거야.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 코 대표님 옆에서 보면서 저는 이게 처음에는 아, 100만 유튜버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아, 그것도 다 노력으로 한 거구나.
그렇지.
아, 그게 세월이 쌓이니까 그렇게 된 거구나.
경험이 이미 있으니까.
네, 그거를 느끼죠. 그래서 저도 언젠간 이렇게 차차차차 잘 꼴 수 있는 날이 올지 않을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코이 오빠가 저한테 꼭 해준 말이 있어요. 노력을 했다고 생각하세요?
응.
<laughs> 노력을 정말로 하셨다고 생각하세요?
했으니까, 예.
과정은 어? 과정은 어? 조회수로 증명하는 거야?
새겨 듣겠습니다.
과정보단 어? 결과야? 구독자님이 판단하는 거야?
너한테 호되게 당했다. <laughs> 하여튼 마음고생 너무 하지 마시고 또 코이랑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컨텐츠 잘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 또 오늘도 코이한테 뼈 받고 이제 복귀합니다. 코이네 식구들도 보고 코이랑 이런저런 얘기도 나눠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빠이요.